안녕하세요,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. 오늘은 캐스퍼 차량 위에다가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가로바와 짐받이 캐리어를 설치를 했는데요. 가로바는 휘습바, 야키마에서 나오는 휘스바라는 브랜드고 높이가 굉장히 낮은 그런 가로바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 루프 레일이 떠 있는 방식으로 캐스퍼는 나오는데 이 캐스퍼의 이 루프 레일을 이용해서 물어주는 방식이고 높이가 굉장히 낮죠. 그리고 sleek하고 비행기 날개 형태로 생겨서 소음이 굉장히 적은 그런 가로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짐받이 캐리어죠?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짐받이 캐리어인데 이렇게 사각형 스타일로 생겨서 이제 아무래도 오프로드나 그런 SUV 뭐 그런 거에 좀 잘 어울리는 모습인데, 지금 이 경형 SUV잖아요, 이 차도. 그렇기 때문에 이 로드 워리어가 아주 잘 어울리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참고로 이 워리어 시리즈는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여기 보이는 로드워리어, 그리고 메가 워리어는 이제 좀 더 거한 큰 모델이에요. 그리고 스키니 워리어라고 있는데 폭이 좀 더 좁은, 한 폭이 60cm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옆에 자전거 캐리어도 같이 설치할 수 있는 뭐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게 한번 쭉 둘러보시면은 이 품질도 굉장히 좋고 이 짐받이 자체의 그런 여러 가지 활용성이 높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, 나중에 지금 길이가 요 정도지만 나중에 여기다가 확장 키트을 사용해서 더 길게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 앞에 있는 바랑 여기 뒤에 있는 바는 요거 wind guard를 살짝 제꼈을 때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바가 생기죠. 여기 뒤에도 바가 있고, 그래서 이 앞뒤 바를 이용해서 서핑보드를 위에다 올리신다거나 아니면 자전거 캐리어, 여러 가지 캐리어들을 또 활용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 점들이 아주 좋은 그런 짐받이 캐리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오늘 현대 캐스퍼 차량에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휘습바, 높이가 낮은 레일바죠. 레일바, 그리고 위에 로드워리어 짐받이 캐리어를 같이 설치를 해봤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 주시고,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